왕하! 안녕하세요. 베스파 왕십리점의 점장 손용일입니다.
매니저 이진입니다.
오늘은 2023년 올해 마지막 베스파 스페셜 에디션 모델이 될 수도 있는 모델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또 이렇게 말주변도 없는 제가 이렇게 또 소개를 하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또 이렇게 서 있네요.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차량은 디즈니가 100주년을 맞이해서 디즈니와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저희 베스파하고 협업을 해서 베스파 디즈니 미키마우스 에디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김사까사까 김사까사까 갓사갓 김사까 삿갓 김사까 삿.
그래서 미키마우스 에디션 차량이 이제 국내에 들어온 건데, 그 국내에 들어옴과 동시에 가장 빠르게 가장 먼저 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에 이렇게 입고가 되어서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오늘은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어떤 모습을 하고 국내에 입고가 되었는지 제 시선으로 찍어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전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헤드라이트 부분부터 핸들 부분부터, 자, 밑으로 내려서 펜더까지. 자, 전면에 보시면 이렇게 이제 블랙과 레드 그리고 옐로우로 해서 디자인의 앞에 전면부를 형상화했고요. 보시면 이제 여기에서 프리마베라 모델에선 가장 처음으로 접목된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미키마우스 귀를 연상시켜주게 이제 블랙 유광의 백밀러가 처음으로 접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앞쪽으로는 100주년을 기념하는 미키마우스 데칼이 이제 전면부에 싹 들어가 있고요. 요 앞에 이제 엠블럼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 블랙으로 변경을 해놨어요. 여기 더 이제 잘 어울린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서 제가 임의적으로 변경을 해놨고, 원래는 보시면 이렇게 이제 피아지오 엠블럼이 이제 원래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요거는 이쁘니까 붙여 놓을게요. 자, 밑에 이제 펜더 쪽을 보시면 노란색은 이제 좀 미키마우스 보시면 아시겠지만 노란색 신발을 신고 있어요. 그래서 그 신발 모양의 그 칼라를 좀 형상화해서 이제 노란색이 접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면부를 한번 자세하게 살펴보시고, 자, 다음은 이제 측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우측, 이제 운전자가 탔을 때 기준으로 해서 우측면 이 부분을 이제 먼저 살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자, 프리마베라의 기반으로 해서 탄생을 한 모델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디자인은 프리마베라하고 동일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안쪽에 보시면 글러브 도어 쪽, 이쪽 발판까지 해서 쭉 전부 다 레드 컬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핸들에서 보시면 뒤쪽에 레드 컬러와 블랙 컬러가 이렇게 반반 섞여 있는 모습이고, 자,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디자인은 똑같아요, 프리마베라하고. 자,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프론트 휠에 보시면 은색 휠에다가 이제 노란색 똑같이 이제 데칼이, 휠 데칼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보시면 똑같이 리어 쪽에 보시면 이렇게 100주년 기념한 엠블럼 데칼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이제 가장 특이점 보시면 이렇게 디즈니 사인, 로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시트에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시트도 보시면 눈에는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원단 재질이 되게 좋아요. 고급스럽고, 그리고 특이하게 보시면 되게 말랑말랑하죠. 이 모델은 메모리 폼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운전자가 앉았을 때 훨씬 더 승차감이 좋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측면부 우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후미 쪽으로 넘어갈게요. 자, 이제 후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자, 뒤로 보시다 보면 기본적인 베이스는 프리마베라기 때문에 뒤쪽에는 특별히 뭐 적용된 부분들이 없네요. 그래서 그냥 프리마베라 뒷모습하고 좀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좌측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좌측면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똑같이 이제 프리마베라 뭐 스프린트 모델들은 앞에 프론트 쪽에 보시면 이렇게 ABS라는 브레이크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옆 라인으로 쭉 다시 한번 내려와서 라인적인 부분을 보면 마찬가지로 우측과 동일하게 100주년 기념 그 미키마우스 데칼이 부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렇게 해서 전체적인 모습이 이렇게 좌측면의 모습이 이렇다라고 보시면 되고, 한 가지 빠진 게 있네요. 보시면 이렇게 플러그 도어 쪽에 보시면 깨알같이 미키마우스 데칼이 하나가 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고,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살펴봤으니까 이 모습들을 잘 기억하시고 실제로 차량을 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으로 오시면 항상 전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차량을 한번 직접 보시는 것도 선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미키마우스 에디션 모델의 기본적인 제원들입니다. 제원하고 이제 가장 중요하겠죠? 금액. 차량 판매 금액이 569만원으로 책정이 되었고, 스크린 세트 금액으로 하신다고 하면 607만원 그렇게 되었고, 기본적인 제원들은 한번 쭉 살펴보십시오. 저희 베스파 왕십리점에 이렇게 이쁘게 미키 에디션 전용 공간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쁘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오시면 이 자리에서 실차량을 한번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한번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왕바! 디즈니 미키마우스 에디션, 그 차량이 이제 그 협업으로 인해서 탄생을 해서, 자르자. 자꾸 했던 말 또 했다. 이거 들어줘봐. 이것 좀 들어줘봐. 아, 이것 좀 들어줘. 아니, 카메라 말고 <laughs> 판때기. <laughs>